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잠언 이십육 장입니다. <clears throat> 아, 잠언 이십육 장 어, 칠 절 말씀 그리고 구 절 말씀, 칠 절과 구 절 말씀 이렇게, 어, 이렇게 팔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칠, 팔, 구 절 이렇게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아멘. 어, 지금 잠언 이십육 장을 <clears throat> 시작하면서 처음에 제가 조금, 어, 설명을 드렸던 그 구조가 좀 있죠. 그래서, 어, 지금 여기가, 어, 크게 이제, 어, 지금 네 군데로 이렇게 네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미련한 자에 대한 부분, 어, 그리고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게으른 자에 대해서, 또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다툼을 좋아하는 자들, 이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남의 말하는 사람, 거짓말하는 사람, 아첨하는 말하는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에 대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미련한 자에 대한 부분을 오늘 다 다루지는 않겠고, 이제 칠 절과 구 절을 읽으려고 했었던 거는, 어, 그러니까 칠 절과 구 절이 사실 이제 같은 비단에서 이제 기록된, 어, 절이라, 어, 오늘 칠 절과 구 절을 같이 묶어서 이렇게 보려고 하는, 어, 건데요. 어, 칠 절과 구 절 사실 오해할 수 있는 또 구 절이 이게 또, 또 나왔어요. 이게 이제 개역개정에 이렇게 문제다라고 할 건 아닌데, 어, 이게 번역상에 있어서 조금 더 이렇게 디테일하거나 섬세하게 좀 되지 않을 수 있고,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또 뭐 새로운 버전들이 나오겠지만, 어, 지금 이 잠언이라는 말 때문에 그래요. 지금 칠 절에 잠언이라는 말이, 어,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잠언과 다른 잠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미련한 자의 입에 잠언이 있는 상태인 거예요. 지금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일단 이거 빼고 미련한 자의 입에 잠언도 그러하다. 어, 정말 이 잠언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의 말씀이잖아요. 그러면 사실 이 솔로몬의 잠언을 가지고 있었다면 미련한 자이기가 어렵죠. 어, 이 입에 잠언이 있는 사람은 미련한 자이면 안 돼요. 어, 그런데 지금 미련한 자의 입에 잠언이 있다예요. 있다는 거예요. 그럼 뭐가 지금 조금 앞뒤가 안 맞는 겁니다. 지금 그동안에 우리가 봐왔던 구조랑. 그럼 우리가 잠언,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입에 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미련하다. 그러면 우린 지혜로울 방법이 이제 없는 거예요. 어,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여기 나오는 칠 절에 나오는 잠언이라는 표현은 성경에 들어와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솔로몬의 잠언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하게.
어, 솔로몬이 이 책을 쓴 다음에, 이 솔로몬의 잠언을 쓴 다음에 한참 후에 이 잠언이 성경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이때는 성경책에 잠언이 없었죠. 솔로몬이 쓰고 있는데. 지금 솔로몬이 지금 말을 하고 있는 이 순간에서의 잠언은, 우리가 알고 있는 잠언은 아예 성경책에 없었던 거고, 그리고 이 당시에 솔로몬이 언급한 잠언은 어, 영어 성경으로 찾아보면은 a proverb 해가지고 a가 붙었다라는 거는 지금 특정 잠언이 아니라 모든 종류의 일반적인 잠언을 얘기할 때 이런 지금 a라는 관사가 붙을 수가 있는 거예요. 어, 그리고 그때에 지금 a proverb라고 하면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 proverbs는 이거는 잠언을 영어 이제로 찾아보면 proverbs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복수로 나오고, 그리고 정확한 표현은 the proverbs of Solomon 이렇게 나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 솔로몬이 언급한 이 a proverb는 모든 종류의 격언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솔로몬이랑 뭐 하나님이랑도 상관없어요. 그냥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그냥 어느 정도 좀 뭐 배우는 사람들이 이렇게 듣고, 또 좀 지적인 사람들이나 좀 교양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뭐 주워 듣기도 하고 말하기도 하는 모든 종류의 격언이나 속담처럼 뭐 인생에 참고하면 좋을 여러 뭐 지혜자들의 명언, 어, 이런 것들을 이렇게 두루두루 이렇게 좋은 말들 이런 정도를 의미했던 것이 지금 솔로몬이 말하고 있는 미련한 자의 입에 있는 잠언, a proverb입니다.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솔로몬의 잠언은 분명히 proverb 자체도 대문자로 써야 돼요. 그래서 성경에서 a proverb라고 나오면은 그거는 솔로몬이 쓴 잠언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지금 이 a proverb를 지금 개역개정에서 번역을 해올 때 사실은 굳이 이 잠언이라는 말보다는 어떤 명언이나 격언 정도로 해석을 했었으면 더 좋았겠다 싶어요. 다음에 한번 이제 또 학자들이 이거를 번역할 때는 그렇게 나오겠죠. 이거는 절대로 솔로몬의 잠언을 말할 수가 없으니까 이거는 불가능해요. 어, 그래서 어, 솔로몬은 이 잠언을 쓰면서 사실은 이 잠언이 성경 안으로 들어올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훨씬 더 큽니다. 솔로몬이 사실은 내 아들아 하면서 시작하는 이 성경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사랑하는 자들에게, 아들들에게 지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가르쳐주기 위해서 기록을 한 것인데, 이것이 이제 훗날에 이것이 성경 안으로 어, 구약 성경이 이제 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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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들이 이제 성경 안으로 들어올 것이냐라는 것을 결정하는 나중에 훗날에 이렇게 들어온 거죠. 그래서 지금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지금 말씀에 써 있는 잠언은 어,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들의 명언으로 해석하시는 것이, 그것이 사실은 분명한 해석입니다. 어, 그래서 칠 절의 잠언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미련한 자들도 여기저기서 이렇게 주워듣는 인생의 좋은 말들, 명언들, 격언들, 어, 뭐 많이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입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 저는 자의 다리처럼 그 인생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지 못한다는 것을 말하고 싶은 거예요. 뭐냐면 사람의 명언은 그렇다는 거예요.
사람의 명언, 지혜자들의 명언이 당장에는 우리 인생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저는 자의 다리처럼 힘이 없어서 그것으로는 우리 인생이 앞으로 나아가게 못한다는 거예요. 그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심지어 그 다리는요, 걸을 때마다 우리 인생에 심지어 고통을 줍니다. 지금 저는 자의 다리, 지금 문제가 생긴 다리, 지금 뭔가 뼈가 부러졌거나 힘줄이 나갔거나 인대가 끊어진 다리, 그 다리로 계속 걸으면요, 걸을 때마다 지옥같이 아파요. 앞으로 가지도 못해요. 그런데 왜 걷는 거예요? 걸으라고 하니까 지혜자들이. 이게 이 고통이 어느 정도로 크냐, 이게 칠 절이 구 절에서 구 절로 이어지는 거예요. 구 절 우리, 어, 우리 한 번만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지금 구 절을 사실 여기 이어서 읽어야 되는 이유는 칠 절에 그렇게 나왔잖아요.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이 어떠한 건지. 근데 이제 팔 절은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 좀 살짝 약간 벗어난 이야기고, 구 절로 돌아왔을 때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의 어떤 그런 결과가 무엇인지 여기 나오는 거예요. 미련한 자의 입에 있는 잠언은 그냥 있어도 그냥 괜찮은 게 아니었어요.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다. 잠언인데 가시나무가 된다. 이 잠언을 만약에 솔로몬의 잠언으로 해석한다면 진짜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혜의 말씀이 오히려 가시나무가 된다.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지금 미련한 자의 입에 있는 그 사람들, 그냥 동네 형들이 말해준 그런 말들. 보통 우리 힘들면 누구한테 가요? 우리, 우리가 아는 지혜자들은 보통 우리보다 한, 한두 살에서 많으면 다섯 살 많은 동네 언니, 동네 형, 그래서 학교 형, 학교 선배. 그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아, 형 막 죽겠어요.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럼요, 또 그 지혜자들이 무슨 말을 해줘요. 야, 답답하다. 형이 볼 땐 말이다. 야, 예전에 형도 막 그런 일 겪어봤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 야, 너 그러니까 그... 야, 내가 형이 옛날부터 얘기해 주려고 그랬는데 요 인생은 말이다. 막 이러면서 막 얘기해줘요. 근데 그 형이요, 또 조금 있으면 또 되게 힘들어요. 그러면 그 형이 또 동네에 또 한 세 살 한 많은 형을 또 찾아가요. 아, 형 죽겠어요. 그럼요, 그 형이 또 이렇게 뭐 또 지혜자처럼 막 말을 해줘요. 그 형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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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요, 이렇게 돌아가시고 다 했는데요, 인생을 잘 몰라요. 근데 우리는 힘들고 어려우면요, 꼭 이렇게 동네 조금 이렇게 나이 몇 살 많은 형들 언니들 찾아가죠. 우리가 이렇게 미련한 자들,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잠언이 아니라 그냥 이 사람들의 명언, 동네 형들이 알려주는 그런 잠언, 그 잠언은 결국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다. 잠언인데 가시나무다. 잠언인데 명언인데 오히려 우리 인생을 찌르는 가시가 되어서 더 상처받게 하고 더 다치게 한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세상의 명언을 붙들고 사는 것은 마치 우리가 술에 취한 채로 손에 가시나무를 들고 있는 것 같다. 술에 취한 사람은 반드시 한 번은 넘어지는데 그때 우리 손에 든 가시나무는 우리를 오히려 상처받게 하고 우리 손을 오히려 더 병들게 하고, 어, 차라리 가시나무가 없었다면 술에 취했어도 한 번 넘어지고 어떻게든 일어나서 다음 스텝을 걸어볼 텐데, 술 취한 자가 가시나무를 손에 쥐고 꽉 쥐고 그것을 넘어지면, 가시나무를 깔고 앉은 상태로 넘어지면 한 번 넘어질 때 크게 넘어지고 한 번 다칠 때 오히려 더 크게 다쳐서 회복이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누가 이렇게 동네 사람들이 말해주는 것들. 그래서 남들은 다시 일어나서 막 걷는데 나는 오랫동안 오히려 주저앉아야 되는 거예요. 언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세상의 명언을 붙들고 사는 사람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니 세상의 명언이라도 붙들어 보는 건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분들이 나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잘해보려고 해요. 나름대로 잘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정말 잘 살아보고 싶어요. 그래서 내 자녀들도 잘 가르쳐보고 싶어요. 정말 우리 가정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르겠고, 아니면 교회를 다니지만 하나님은 또 안 믿어지고, 그래도 잘 살아보고는 싶은데, 좋은 사람인데 말씀을 모르니까, 또 우리가 전도하지 않았으니까 그분들 말씀 모를 거 아니에요. 우리가 알려주지 않았으니까. 뭐라도 붙들어 본 게 인생에 도움이 되는 나무가 아니라 이 가시나무일 줄이야. 가만히 있자니 뒤처지는 것 같고, 세상이 가르쳐주는 대로 하자니 너무 고통스럽고, 그것이 바로 사람의 명언을 붙드는 미련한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붙들어야 한다? 사람의 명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그 지혜에 순종하며 살 때에 저는 자의 다리가 아니라 건강한 자의 다리처럼 힘있게 인생을 살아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성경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의 명언, 사람의 명언을 기준 삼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기준으로 삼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기 위해서 사실 또 말씀을 듣는 거예요. 사실 목사가 꼭 필요한 직업이 아닙니다. 어, 예전에 그 유대인들이 그 회당에서 안식일이 되면 했던 것이 무엇이냐면은 성경을 그냥 계속 읽는 거였어요. 뭐 가르치는 게 아니었어요. 시작하면 성경을 이렇게 쫙 펴서 읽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이제 성경이 잘 없었죠. 파피루스에다가 이제 이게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그래서 왕의 궁전에서 이렇게 솔로몬이 솔로몬이 데리고 있었던 사람들, 그 서기관들을 통해서 했었던 것들이 많은 일들이 뭐냐면 대부분 성경을 다시 복사해서 옮겨 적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귀한 거예요. 심지어 종교개혁이 있었던 이제 우리 천년 중반 때까지도, 그때도 성경을요, 어, 이 독일에서도 독일어로 이거를 번역을 해줘야 사람들이 막 읽지, 이거를 라틴어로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종교개혁 운동하면은 우리가 여러 가지를 떠올릴 수가 있겠죠. 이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이렇게 돈으로 어, 구원을 받는 면죄부를 판매하는 거. 그래서 동전이 딸랑하는 소리와 함께 심지어 내 죄뿐만이 아니라 우리 돌아가신 아버지를 위해서 돈을 넣으면은 딸랑하는 소리와 함께 뭐 연옥에 있었던 뭐 아버지가 어, 지옥도 천국도 안 가고 있었다가 여기서 이게 딱 천국으로 간다. 그래서 삼촌을 위해서, 집안을 위해서, 부자들은요 그 집안을 다, 우리 집안 내 자식 중에 누구 부자 하나가 나오면요 내가 지금 막 살아도요 나는 천국 가는 거예요. 어, 그랬던 이제 그런 타락, 성경에 없었던 그런 어, 말씀에 대해서 원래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운동이 사실은 이 종교개혁 운동이었고, 두 번째가 뭐냐면 어떻게 교황이 왕이 되냐. 교황이요, 왕이라는 이름이에요. 왕. 교회의 왕이 교황이에요. 근데 교회의 왕은, 교회의 머리는 예수라며요. 예수라며. 거기 어떻게 예수님이 왕이지 사람이 왕이 될 수 있냐. 사람은 왕이 없다. 교회에는. 교회의 왕은 예수님이시고 우리 모두는 지체라고 하지 않았냐. The part of the body라고 했는데 어떻게 당신이 왕이 될 수가 있느냐. 그래서 지금도 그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교황 무오설이라고 말하지만 뭐냐면 살아, 그냥 교황이 아니었을 때는 언제든지 실수할 수 있지만 교황이 되는 순간 무오하다, 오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에 교황들은요, 동성애자들 그리고 다른 종교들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고, 그리고 어떤 교황은요 다시 부정했다가 어떤 교황은요 다시 인정해주고요. 그래서 모든 종교를 지금 다 지금 다 뭐 묶어서 우리 종교 다원주의를 받아들였습니다. 천주교가. 그 어떻게 교황이 무오합니까? 어떻게 사람이 무오해요? 그 일대 교황을 베드로라고 잡았어요. 베드로는 자기가 교회 왕으로 불린다는 것을 진짜 기가 막혀 할 사실입니다. 성경 그 어디에도 베드로가 자기를 교황이라고, 교회 왕이라고 부른 적이 없어요. 근데 지금 천주교는요, 자기들의 일대 교황이 베드로래요. 그래서 그 베드로처럼 자기들이 그 베드로의 전통을 이어받았대요. 진짜 베드로가 제가 제가 만약에 베드로라면 정말 너무너무 억울하고 화가 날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나, 나를 가지고 완전히 지금 예수님 옆에 계실 텐데 나를 완전히 지금 어, 교회의 어떤 이단처럼 만들어버린 거예요, 지금 베드로를. 그래서 지금 그렇게 했던 천주교에 대해서 어, 우리가 지금 개신교라는 건요, 천주교를 다 그냥 천주교 자체가 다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천주교가 가지고 있었던 이런 말도 안 되는, 절대 우리가 부정해야 되는 몇 가지 잘못된 사실들에서 바로잡자. 근데 지금도 바로잡지 않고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개신교라고 불러서 뭐 우리가 뭔가 프로테스탄트다, 뭐 아, 저항하는 사람들이다. 우린 저항하는 문화 우리 거 아니에요. 우리는 옳은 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를 붙드는 게 순수한 사람들이 되고 싶었던 사람들. 그래서 Puritan이라고 불렀죠. 이게 퓨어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청교도는 다른 게 아니라 퓨어하게 그냥 말씀 있는 그대로만 가지고 하자. 성경에 없는 거 하지 말고. 어떻게 예수님이 왕이지 사람이 왕이 되고 어떻게 어떻게 예수님도 아니고 사람이 어떻게 오류가 없을 수가 있냐. 아, 그래서 우리는 Puritan이 오히려 사실 우리들한테 더 옳은 말들이지, 사실 프로테스탄트라는 말들은 그냥 저항하고 무슨 데모하는 사람들이란 말이거든요. 그것이 우리의 어떤 그런 우리를 규정하는 그런 말이 되면 안 됩니다. 성경에 보니까요, 이게 우리 안에 너무 많은 것들이 지금 막 다른 것들이 섞여 있다는 것을 증명해 주는 건요, 성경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돼요. 우리 기독교 안에 제가 이렇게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아, 우리 성경에 없는 것들이 우리 교회 안에 많이 섞여 들어와 있습니다. 특히 한국 교회 안에, 미국 교회도 깜짝 놀랄, 지금 우리 미국에서 감리교가 넘어온 거 아니에요? 미국 감리교에서 깜짝, 이게 뭐야 싶은 것들이 한국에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직분제입니다. 미국에는요, 이제 저도 미국에서 파송을 앞두고 있었으니까 미국 그 유엠씨에서 제 동생은 어, 미국 감리교회 지금 그 목사고, 지금 음, 저희가 목사 안수를 받을 때 어, 그 두 가지 트랙을 선택하라고 그래요. 어, 집사 목사가 될 거냐, 장로 목사가 될 거냐. 그러니까 deacon이 집사라는 말, deacon pastor가 될 거냐, elder pastor가 될 거냐. 그래서 elder pastor는 장로 목사로서 설교를 하고 그리고 교회 전체를 치리합니다. 그리고 deacon pastor는 집사 목사로서 교회 행정과 여러 가지 선교와 구제와 그리고 교회 운영 이런 부분들을 담당을 해서 어 이제 성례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two track이 나눠져 있어요. 근데 그 감리교가 우리나라에 들어왔다가 나갔는데 우리 교회, 우리나라에서는 성도님들에게 집사를 따로 주고 장로를 따로 줬는데 목사는 아니래요. 그리고 심지어 전 세계에 없는 권사라는 걸 만들었어요. 아무데도 없어요. 성경에도 없어, 독일에도 없어, 미국에도 없어, 아무데도 없는데 목사예요. 집사도 목사고 장로도 목사고 권사는 없어요. 근데 지금 이제 성경에 없어요. 그리고 성경에도 없고 바울이 스스로를 장로라고 말했단 말이에요. 스데반도 목사였어요. 집사였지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경에 없는 것들을 우리가 좀 잘 찾아내면서 우리가 좀 다시 퓨어하게 다시 가야 되는 그 Puritan들이 돼야 되는 어떤 방향성을 일단은요, 저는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도 너무 직분에 이렇게 매이지 않고 서로 이렇게 가급적 이렇게 성도님이라고 불렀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성경에 있는 대로 어, 앞으로 우리가 어, 유교가 많이 섞여 들어와 있어요. 유교일지 기독교일지 선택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어, 어른이 어디 있습니까? 교회 안에. 누가 어른이죠? 어른 없어요. 모두가 발을 닦아주는 다 낮은 자리에 가야 되는 것이 이것이 기독교인데, 유교가 이 교회 안에서 어른들 이렇게 막 해가지고 인사 받고 나이에 따라서 그런 거 없습니다. 이게 또 선비 정신, 부한데도 처할 줄 알고 어, 빈궁한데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이렇게 말했는데 바울은 사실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부자도 나와야 되고요, 가난한 사람들도 있어야 되고 다 상관이 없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를 가난하게 하셔도 거기에 처할 줄 알고 부한데 처할 줄도 알게 하시는 일체의 비결을 배워서 부자도 전도하고 가난한 자도 전도해야 되는데, 우리들이 지금 이렇게 선비 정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유교에서 가지고 있는 다 청빈해야 된다. 그거 어디 나온대요, 성경에? 성경에서요, 가난한 자의 하나님? 그럼요, 그 당시 부자들은 다 지옥 가야 되는 거예요? 그 말이 아니에요. 마음이 가난한 자를 찾았던 거예요. 그 가난한 자를 찾았는데 부자들은 마치 다 도둑놈들인 것처럼, 우리 기독교 문화 안에 유교가 지금 다 이 동아시아권에서 있는 이 선비 정신들이 이게 다 섞여 들어와 있어가지고 우리가 교회 안에서 문화를 자꾸 그렇게 만들어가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벗어나서 이 세상의 명언들이 우리 말씀 안에 섞여 들어온 것들을 우리가 잘 구분할 줄 아는, 그래서 온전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순수하게 순전한 기독교, 순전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오늘 하루를 살아가셔서 세상이 뭐라고 하는 것을 휘둘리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옳다 하시는 것을 붙들고 때로는 세상의 핍박과 박해를 안으로 받아들일 줄 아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세상이 주는 축복 말고 됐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 하나님께서 주시는 천국의 축복이 오늘 누려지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